아, 진짜 즐게 마실 분들만 좀 모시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. 아, 어.
와우. 갓비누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완전 팬이에요.
<laughs> 지금 방송 중이,
와, 연예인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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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예인이다.
아,
와, 연예인이다. 와, 진짜야, 진짜야, 진짜야. 와, 아, 네.
방송 중이세요?
네, 네, 네. 오, 비누님. 오, 연예인, 연예인.
어, 아, 듀오 한 판 해야겠네.
오,
<laughs>
네, 저는 아무거나 좋아요. 열심히 할게요. 와.
아, 그래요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듀오로 못 바꾸죠, 갑자기. 아, 바꿀 수 있나?
아, 갑자기 바꿀 수 있죠.
아, 바꿀 수 있구나.
네네네. 네네네네. 네네네네.
아, 뭐 파트너 쓰면은 아, 뭐냐, 듀커드 가능한 각이잖아요.
아, 너무 가능하죠.
그죠?
너무 가능하죠. 너무 가능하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네, 너무 가능해요.
<laughs>
아, 네네네네. 그래, 여기.
아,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제 채널 보신 적 있어요?
아, 저 파트너스 거는 더 거의 다 봤죠.
아, 진짜요? 아, 네네네네.
<laughs> 아,
아니, 제가 그 상자깡 컨텐츠 가끔 하는데, 비누 형이 더 잘해, 비누 형이 더 많이 해, 비누 형, 비누 형, 비누 형 맨날 그래가지고, 아, 영상 너무 재밌게 다 봤어요, 진짜 비누님 거.
네. <laughs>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
네네네네네.
하는 거 보니까 되게 잘하시던데?
네. 아, 아니요, 그러지 않아요, 그러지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저 잠시 죄송한데 티셔츠 좀 갈아입고 올게요. 캠을 켜고 이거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 아, 편하신 대로 하세요.
와, 연예인, 와.
아, 근데 저 오래 게임하고 싶어가지고 리조트 갈게요, 리조트.
네네네. 아, 네, 저도 진짜 오래 하고 싶어가지고요.
<laughs>
컨디션이 안 좋아서 캠을 끄고 약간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, 이걸 빨리 켜고.
옷 벗고 하셨구나.
아, 그 목 다 늘어난 흰 티셔츠 입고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니, 남자라면 대부분 이제 그냥 편하게 집에서, 예, 빤스만.
네네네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 홀딱.
자, 가봅시다. 우리 1등 할 수 있을 거예요.
네, 저 비누님 실제로 봤어요.
실제로 저를 봤다고요?
프리 챌린지 저 송도점 저 오프라인 대회 나갔었는데, 그때.
아, 그래요?
네, 팝이랑 나갔었는데.
아, 아이팝이랑.
네, 그때 제 화면 딱 클로징 됐을 때 아이팝이 전 줄 알고, 오, 아이팝 되게 잘한다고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잘하겠네.
<laughs>
내가 착각할 정도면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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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그때 뽀록 터지다가 도라이사 해가지고.
<laughs> 죄송한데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네네. 아, 저는 어려요. 만 29세예요.
만 29세요.
<laughs> 네네네네네. 36.
만 29세.
네네네네네네. <laughs> 네네. 아직 32, 네, 안 되고 싶어서 만 29세로, 네.
부럽다. 나는 만으로도 <laughs> 아이씨.
<laughs>
아, 난 만으로도 힘든데. 아, 이것도 인연인데 친추해야겠네요.
진짜요? 와, 와, 와.
<laughs> 아니, 뭐 대단한 거라고. 파트너스 분들이랑 다 친추를 하려고 그러는데, 아, 대부분 다들 바쁘셔가지고.
네네. 아, 네, 저 안 바빠요. 맨날 안 바빠요.
<laughs> 아, 저 그거 봤어요. 레드샤크 다시아 뽑는데 100만원 쓰셨죠?
아, 좀 더 쓴 것 같아요, 사실.
아, 더 썼어요?
네네네네네.
아, 뭐 다들 그렇게 후구가 되어 가는 거죠, 뭐. 예.
아는 동생한테 제가 상자 교환권 13개인가 14개 보내줬거든요.
예.
뽑기에서 나왔어요, 그 동생.
아, 그럼 무료 상자에서 나온 거네.
네네네네네. 돈 하나도 안 쓰고.
아, 와. <laughs> 네.
이번에 해적왕도요 0.45% 확률 되게 높은데 이것도 100만원 더 썼어요, 사실.
아니, 그렇게 100만 원씩 써도 돼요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아, 부자셨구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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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, 안 돼요.
친하게 지내요, 저희. 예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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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100만 원, 아프리카 방송 그러면 예전에 뭐 하셨어요? 게임?
아, 저 S2부터 모배 방송 하다가, 네네, 전에는 원래 컴배 방송 하다 망해서, 아!
아, 시즌2. 아, 원래 그런 거예요. 예. 누구나 다 망하죠. 예.
<laughs> 계속 망하기만 해가지고.
예, 좀.
<laughs>
와, 근데 나 지금 적을 한 명도 못 만났는데 38명 남았어? 어? 아, 나 1kill!
그러니까요.
와, 1kill 해야겠어. 아, 1kill. 드디어 1kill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세상에. 지금 티어가 어디예요?
저 에이스요.
아, 에이스!
네네네네.
잘하시네.
아니, 아니요. 저 존버를 좀 많이 해가지고.
뭐,
네, 저는 싸우지 않고 티어 올렸어요.
아, 싸우지 않고.
네네네네네네.
아, 약간 평소 방송하실 때도 약간 그러시죠?
네.
약간 뭔가 속사포 랩인 것 같아, 느낌이.
뭐야, 뭐야.
네네네네네네네.
아, 제가요?
예.
아, 네네네네네네. 말투가 원래 이래요. 네네네네.
<laughs> 거의 입으로 총 쏘시는데?
<laughs>
네네네네네네네. <laughs>
아, 네네네. 대답만 그래요.
아, 그 템포로 총 쏘시면은, 잘 맞을 것 같은데?
대답만. 네네네. 아, 원래 총 쏠 때도 살짝 잘 맞을 땐 시끄럽게 하는데, 좀 자제하고 있어요.
네네네.
자제하고 있어요.
네네네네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<laughs> 약간 이거 약간, 중독성 있다.
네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네. 괜찮죠, 괜찮죠, 괜찮죠.
이거 따라하게 되네. 네네네네네네네. 예, 이거 약간, 이거 재밌네.
네네네네네네. 제가 진짜 그 뭐지? 친한 분들한테만 파밍해서 선물로 주는 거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 뭐 주시는데요?
네네네네네네. 이거 진짜 꼭 필요하실 거예요.
뭐, 연료통.
딸기 우유.
아, 딸기 우유.
<laughs> 아, 목마르실까봐.
아, 네, 미치겠네. <laughs> 아, 딸기 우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나 진짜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터져가지고. <laughs> 아, 딸기 우유.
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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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아, 나 지금, 아, 나 너무 새로워가지고 지금.
네네네.
이거 써먹어야겠네.
네, 썸네일 뽑았거든요. 갓비누님에게 딸기우유를 드려봤습니다. 그거 생각을 해갖고,
그럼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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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썸네일도 이쁜 데에서 찍어야 돼. 이쁜 데에서 찍으러 갑시다.
아, 역시.
아, 예, 여기.
와.
리조트에서 하면 딱 좋겠네. 아, 여기 좋네요. 자, 어서 찍으세요. 자.
이것도 스탯 찍을 때 잘 찍어야 되거든. 깨끗하게 찍으려면은.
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아, 됐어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네, 네네.
알겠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 와, 역시 프로는 다르다. 와, 역시.
자, 이제 1등 해야죠. <laughs>
네네네네.
와, 맞췄어. 이걸 맞춰? 이걸 맞춘다고? 안 보이는데 맞췄어. 아니야, 그냥 오지 말아, 오지 말아, 오지 말아. 죽었어, 나 죽었어, 나 죽어 이거. 야, 안 보이는데? 자, 과연?
아, 둘 잡았는데, 안 돼!
아! 와, 두 명이나 잡았는데 아깝다.
I got supplies.
아!
아.
몇 명이야? 아유, 세 명이 다 있어, 여기.
와, 너무 잘했는데, 와.
와. 한 명 더 있네. 한 명 더 있네.
<laughs> 아이.
아!
될것 같은데요? 아이고. 뭐야.
여기까지가. 와, 이거 확실히 그 뭐냐, 티어가 높아가지고 잘하는 사람들이 많네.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
보니 근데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 만나면은, 아, 나도 방송하면서는 못해가지고 그냥 진짜 입 닫고 게임만 해야 돼서 안타깝습니다.
아.
예,
또 해요, 또 해요, 우리.
결국에는 치킨을 못 먹네요. 그러면 우리 솔쿼드, 애초에 듀쿼드를 하면 안 되네, 이거는.
아, 다음에는 그럼 듀오로 한번 해요.
아, 우리 그러시죠. 예.
그런가?
이렇게 혼자 나왔어. 바로 컷 나왔으니까 친구 없는 것 같고요.
네네.
와, 있나 보다.
오, 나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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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발견, 발견, 발견.
10초 남았어.
치킨 먹어야 돼. 이제 내 냄새 그만 맡자.
10초. 안 돼, 안 돼, 냄새 안 돼, 냄새 안 돼요.
고고싱, 고고싱, 고고싱. 아, 안 돼.
먼저 뛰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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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세요. 바위 있어요.
Enemies ahead.
뛰세요, 뛰세요.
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 살렸어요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안 돼, 먼저 가요. 늦었어요. 안 돼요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린 할 수 있어. 아, 씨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제발.
아, 자기장. 4, 3, 2, 1. 이거 되려나? 쟤 나왔다. 물속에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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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, 와, 와, <laughs> 와우.
나이스! 나이스! 뭔가 이걸 해냈어. 좋아, 이제 자기장 이제. 2대1이네.
할 수 있어요, 비누님. 드디어 우리가 드디어 해낼 것 같아요.
우리 이길 수 있어요.
해낼 것 같아요.
우리 할 수 있어, 우리 할 수 있어. 근데 어디 있지? 마지막 한 명?
여기, 여기, 여기.
Excellent work.
저 물.
Enemies ahead.
오케이!
비누님, 저희가 드디어 치킨을.
드디어! 와, MVP! 와우.
와.
깔끔! 깔끔! 깔끔했다, 드디어! 아, 진짜 이건 좋아요 눌러줘야 된다, 서로. 진짜.